삼 년 만에 팬들과 다시 함께하고 있는 이곳 순천컵 대회, 정말 뜨거운 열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또 일 세트를 잘 보자면 지금 지에스칼텍스의 공격 성공률이 도로공사보다는 좀 더 높게 나오고 뭐 블로킹도 잘 됐고요. 범실 관리를 상당히 잘해주면서 도로공사와의 이제 격차를 벌리게 됐죠.
반대로 서브 득점은 문영원 선수가 이 득점을 기록했었던 한국도로공사입니다만은 사실 이 한국도로공사의 팀 컬러가 범실이 적은 편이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네, 일 세트 때는 좀 범실이 많이 나왔었고 리시브가 잘 됐는데 공격 성공률도 나쁘진 않았지만 지금 지에스칼텍스 같은 경우는 리시브가 준수한 편인데 공격 성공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 범실이 좀 많이 나왔어요. 네, 그래요. 중반의 기선 싸움에서 한국도로공사 범실이 나오면서 결국 지에스칼텍스에게 분위기를 뺏겼던 경기였고요. 아, 양 팀의 젊은 에너지들 김세인 선수와 뭐 권민지, 오세현 선수 오늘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김주원 세터도 자기 롤을 충분히 소화하고 있습니다. 이 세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속공 낮았는데요.
네.
홍명화.
자, 지금 지에스칼텍스는 때릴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오히려 도로공사의 이 블로커들이 좀 헷갈려하는 것 같고요.
최근에 지에스칼텍스의 배구를 보면은 그야말로 화수분 배구를 보여주고 있어요. 계속해서 좋은 자원들이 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짧게 떨궈주는 자 서브였고요.
밀렸죠.
속공 시도 밀립니다.
자, 오늘 도로공사의 속공 호흡이 좀 맞지 않은 게 너무 낮거나 아니면 혹은 너무 높거나 어, 정확한 이 호흡을 좀 맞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초반에 안예림 세터에서 이원정 세터로 교체를 했던 김종민 감독이고요. 이번 서브를 길었습니다. 초반에 한국도로공사가 범실이 많은 이유 가운데 한 경기를 더 치르고 이제 결승 경기까지 진출했고 연이어서 이제 경기를 하고 있다는 것, 그런 것들도 작용을 좀 받겠죠.
당연하죠. 뭐 어제 경기 전에도 굉장히 좀 힘들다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까지 이제 하다 보니까 많이 좀 지칠 수 있는 상황이죠.
네. 직접 강타를 몸으로 막았던 어지영 선수입니다. 자, 문지훈도 볼을 때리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왼쪽 스파이크 오버브로킹.
이번에는 직선을 너무 잘 맞고 있기 때문에 이예림 선수가 때리는데 좀, 어, 코스 선택이 좀 다양하게 못 나올 수 있고요.
네.
이제 뭐 그동안 이제 예선전도 그렇고 뭐 준결승 때도 그렇고 이예림 선수가 잘 때리는 코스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나왔습니다.
경기당 평균 십칠 득점을 가까이 하고 있는 권민지 선수이기 때문에요. 완전히 자신감을 찾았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네.
권민지가 쫓아가는데 이예림 선수
잘 밀었죠. 오히려 이제 푸시도 가운데보다는 이렇게 일 번 코스 쪽으로 길게 미는 것도 굉장히 좀 승률이 좋습니다.
예선 마지막 경기 인삼공사전 십칠 득점, 그리고 준별리그 때도 이예림 선수가 십칠 득점을 했는데요. 가운데로 살짝 잘라 들어와서 문지훈 선수 파워풀한 스파이크입니다.
그러니까 문지윤 선수가 예리하게 직선을 때리기보다는 반직선, 반크로스를 굉장히 좀 빠르고 강하게 때려내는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블로킹의 위치 선정이 좀 조-, 중요해 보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스윙 스피드가 빠르고요. 아주 간결한 그런 스윙 폼을 갖고 있더라고요.
네.
다시 한번 커버 플레이. 대각선. 자, 오세현 선수와 이 블로킹 뜨고 있는데,
자, 오세현 선수가 순간적으로, 어, 오버블로킹이 되게 잘 되고 있어요. 지금 이예림 선수도 직선이 한번 막혔고 또 대각을 때려봤는데 잘 안 뚫리니까 블로킹을 좀 많이 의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김종민 감독이 지금 공격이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흐름을 끌어갑니다.
아, 다시 다시. 안에서 자 저기 센터들 속공 그냥 주라고.
네.
주고 양 사이드만 보고 중심들이 너무 흔들리니까 블로킹 손에 맞으면 다 안고 떨어지는 거야.
네.
높이 아니야. 그냥 정확하게. 어!
김종민 감독이 돌아오는 시즌이 되면은 일곱 시즌째 여자부의 감독으로 이제 활약을 하게 되고요. 어, 여러분들 아신 대로 지난 이천십칠 이천십팔 시즌에 도로공사의 통산 첫 우승을 일궈낸 그 감독의 장본인이기도 하고 오 년 만에 다시 이제 컵대회 정상을 노리잖아요.
음. 네. 아, 안 넘어갔어요.
문노아 선수의 범실이고요.
네.
점수 삼 대 오입니다. 이예림 선수를 활성화시키는 그 방법이 좀 필요한 한국도로공사. 비속공 낮았습니다.
이번엔 좀 낮았죠. 네. 네, 지금 오세현 선수가 좋다 보니까 또 이제 김지원 선수도 많이 활용을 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
네. 특히나 김지원 선수가 이제 A속공을 상당히 잘하는 편인데 오늘 의도적으로 비속공 시도를 좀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또 이제 다양하게 가지고 가야죠.
상체가 들립니다.
붙었어요.
자, 붙는 볼 그대로 넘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대쪽에 가운데 문지윤, 자, 팁으로 넘기지를 못했습니다. 한 번 더 유소연 강타 살리는 도로공사, 올리는 과정에 더블 컨택 범실인가요? 더블 컨택 범실이군요.
네. 일단 문정원 선수가 원래 이런 범실을 잘 안 하는 선수인데 자, 뭔가 좀 타이밍이 맞지 않았고요. 이게 더블 컨택이 아니었어도 이미 상대의 코트로 넘어가면서 아웃이었기 때문에 자, 좀 타이밍을 잃은 모습이었죠.
다시 두 점 차. 자, 컨트롤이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C패스였습니다. 그대로 대각선 김세인 선수입니다.
김세인 선수 같은 경우는 공을 상당히 좀 앞에다 놓고 때리는 그런 모습이고 그러기 때문에 또 블로킹도 더 잘 보입니다.
지난 예선 경기 팔월 십육일 현대건설전 이십이 득점, 그리고 인삼공사전 이십 득점, 준결리그 흥국생명과의 경기 때도 십사 득점을 만들었었던 김세인. 속공 길게.
밀렸는데 네, 조금 낮아요. 지금 김지원 선수가 계속 오세현 선수한테 토스를 할 때 빅킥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렇고 좀 낮습니다.
네. 안혜진 선수나 이원정 세터보다 본인이 이제 속공 쪽에 자신감을 갖고 있다. 또 이런 그 자신감을 비추기도 했는데요.
네.
배유나 선수의 서브 범실입니다. 칠 대 육. 사실은 그 지난 시즌 때 유소연 선수가 서브가 굉장히 좋았잖아요.
그렇죠. 또 예리한 그런 서브를 많이 구사합니다.
왼쪽 스파이크. 자, 블로킹에 막히고 있습니다. 가운데 블로킹은 어떻습니까?
<laughs> 처리를 잘했어요.
블로커와 블로커 사이 쪽으로. 네.
자, 일단 뭐 도로공사 같은 경우는 미들 블로커 라인에서는 배유나 선수도 그렇고 정대영 선수도 그렇고 좀 불안정한 볼이 올라오더라도 처리하는 능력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돌연미로 지금 득점을 만들었던 정대영 선수입니다.
음, 그렇죠.
아, 젊은 권민지와 오세현 선수 블로커 블로커 사이 쪽으로 잘 찔러 넣었습니다. 지금 상체가 들리는 리시브가 좀 나오는데요. 권민지, 정대영, 자, 스텝 맞추고 직접 맞추고 스파이크 바깥쪽
그리고 아, 아. 일단 공은 벗어났고요. 약간 뒤로 짊어지면서 때렸습니다.
그대로 바깥으로 나가면서 자, 잠시 경기가 중단되고 있는데요.
아.
에, 부저를 눌렀던 한국도로공사.
<laughs> 일단 정대영 선수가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네, 그대로 테크니컬 타임아웃입니다. 팔 대 칠로 지에스 칼텍스가 한 점을 앞서고 있습니다. 순천입니다.
순천입니다. 팔 대 칠로 지에스칼텍스가 한 점을 앞선 가운데 지금 오세현 선수의 서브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른쪽 따라가는 우서연, 라이트 백어택 문지윤.
아, 들어왔습니다.
자, 오른쪽 백어택 득점입니다.
네, 이렇게 디그가 됐을 때 양쪽 날개에서 좀 시원시원하게 때려줘야 되고요.
네. 특히나 문지윤 선수가 이번 컵대회 때 지난 경기까지 이 백어택 득점이 오 득점이 있었는데요. 오늘 경기도 라이트 백어택. 자, 전위 푸싱.
네, 범실이죠.
더블 컨택이었을까요?
네, 더블 컨택이고 사실 이전에 이제 문명화 선수가 첫 번째 공을 잡을 때부터도 약간의 범실이었고 또 오세현 선수도 연결하는 과정에 네, 좀 준비 동작이 늦었었죠.
오세현 선수. 네. 팔 대 구로 한 점 차이. 김세인의 서브. 자, 넘어질 듯 하면서 수비가 됐어요.
네, 아, 파워가 좋아요.
한 번 더 백어택 시도.
네.
득점! 문지윤.
자, 문지윤 선수가 계속해서 자기 역할을 잘 해주고 있고 도로공사는 지금 문지윤 선수에 대해서 마크를 잘 하지 못한다면 오늘 경기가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나 문지윤 선수가 아포짓 스파이크로 출전을 하면서 이제 오른쪽 백어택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공격 패턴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전위 쪽에 블로커와 블로커 사이 쪽으로 이예림 좋아요.
네. 마지막까지 이 블로킹 사이 공간을 잘 확인을 해줬던 이예림 선수고요.
이곳 순천에 와서 이예림 선수는 지난 그 시즌보다 한 단계 성장한 그런 모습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득점도 득점인데 어려운 경기를 좀 극복을 해내면서 전체적인 아, 좋습니다.
서비스!
지금 짧게 공략을 잘해줬던 정대영 선수고 뭐 이예림 선수도 그렇고 김세인 선수도 그렇고 그 위기 상황을 극복을 하면서 전체적인 뭐 배구 실력도 그렇고 경기 운영하는 면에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을 겁니다.
오늘 서브 득점은 삼 대 영이에요. 한국도로공사의 이 베테랑 선수들이 먼저 서브 득점을 뽑아내주고 있습니다. 이제 점수는 이 세트 십 대 십 동점. 신중한 표정의 정대영.
네. 서브 공략은 지금 도로공사가 더 잘 되고 있는 거죠.
자, 아직까지는 스핀 플로터로 좀 짧게 짧게 넣어주고 있어요. 가운데 잘라주어서 높은 타점의 푸싱!
네. 그러니까 문지, 아, 권민지 선수가 리시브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반대쪽에 있는 문지훈 선수가 좀 더 해결하는데 많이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역할 분담을 하면서 문지훈 선수가 득점해야 될 때 지금 득점을 내주고 있네요.
그렇죠.
권민지도 서브가 좋은 편이에요. 목적 서브 어렵게 넘깁니다. 쓰리 속공. 자, 받아올리는 김지원 선수입니다. 오지영이 왼쪽으로 붙여주는 볼. 블락아웃 시도. 김세인 받고. 자, 그리고 왼쪽 왼손으로 넘겼죠.
자,
자, 넘어가다가 지금은 부상 당할 뻔했어요.
아, 네.
이예림 선수.
지금 공이 너무 붙었어요.
떨어지는 과정에 지금 넘어가고 말았는데요. 지금 넘어갔다가도 이예림 선수가 얼른 본인 코트 쪽으로 들어왔는데요.
도로공사팀에서 센터라인 침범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자, 보도록 하죠. 완전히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네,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확인 결과 센터라인 침범으로 판독되었습니다.
네.
센터라인 침범 판독.
이예림 선수가 최대한 좀 중심을 잡아보려고 했는데 마지막에 발이 살짝 넘어갔다 왔고요. 그러니까 지금 연결이 좀 급해요.
다치지 않은 게 다행입니다.
음, 맞습니다.
특히나 몸의 제어가 좀 안 되는 그런 위치였고 스피드였기 때문에 걱정되는 그런 위치였는데요.
네.
잘라 들어와서 득점 배유나.
그러니까 잘 되는 플레이를 하면서 좀 분위기를 잡아가야 되는 도로공사고요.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개인 시간차 공격이 대부분 다 성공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 되는 걸 좀 더 극대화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번 대회 경기당 십사 득점으로 김세인 선수에 이어서 두 번째로 배유나 선수가 팀 내 다득점을 해주고 있어요. 문정원 서브 리시브 견딥니다. 오른쪽 붙여주는 볼 문지윤.
자, 오히려 블로킹과 블로킹 사이 공략을 하고 있는 문지윤 선수고요.
이십삼 득점 했던 날 말이죠.
네.
본인은 경기 전에 삼 득점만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십삼 득점이라고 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스코어를 냈던 문지윤 아닙니까?
음. 자, 뭐 오늘도 좀 잘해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네. 안예림 선수가 들어왔네요. 그대로 반박자 빠르게 속공으로 이어갑니다.
지금 도로공사는 뭔가 분위기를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배유나 선수를 좀 많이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예림 선수가 들어오면은 배유나 선수의 공격 점유율이 더 높아질 수가 있네요.
맞습니다.
이예림의 목적 서브. 오른쪽 스파이크 성공!
아, 네. 그러니까 지금 도로공사의 레프트 선수들이 이제 경험도 좀 부족한 것도 있고 높이가 그렇게 좋지가 않다 보니까 문지윤 선수가 때릴 때 좀 많이 어, 자유자재로 때려낼 수 있는 코스들이 많이 열립니다.
강점과 단점이 있겠습니다만 문지윤 선수의 강점은 상당히 좀 눈에 확 띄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네요.
그렇죠.
자, 좋은 공격력을 갖고 있습니다.
많이 주죠.
속공 한 번 더 배유나.
네. 그러니까 지금 도로공사가 계속해서 배유나 선수한테 공을 준다면 지에스칼텍스도 그쪽으로 좀 대비를 많이 해줘야 돼요.
특히나 안예림 선수의 이 세팅 타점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배유나 선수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그대로 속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연결이 됐습니다. 점수 십삼 대 십사입니다. 속공 응수. 자, 비틀어칩니다. 삼 단 넘길 볼 한 번 더 줄 수도 있고요. 오른쪽과 왼쪽 다 열렸습니다. 한 번 쳐줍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김지원 선수도 앞에 김세인 선수가 있기 때문에 짧은 A 속공을 보여줬고요.
속공의 강점을 갖고 있는 김지원 세터, 그리고 세팅된 볼을 겁내지 않고 볼을 때리고 있는 오세연 선수의 호흡이었네요.
탄력이 좋습니다.
서브 유서연. 지금 리시브는 잘 올라오고 있는데요.
낮아요.
막힙니다.
네. 오늘 김지원 선수가 직선 블로킹을 상당히 잘해줍니다.
십육 대 십삼입니다. 석점을 지에스칼텍스가 여전히 리드하고 있습니다. 순천 팔마체육관입니다.
평생 단 하나뿐인데 일할 때도 쉴 때도 매 순간.
컵대회 마지막 결승전의 주인공은 어떤 팀이 될까요? 지에스칼텍스와 한국도로공사의 두 팀의 이 세트 십육 대 십삼 상황이고요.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지에스칼텍스가 앞서고 있습니다. 주먹으로 밉니다. 김지원 왼쪽 득점!
아하, 네.
아, 탄력 받고 있는데요.
<laughs> 나 지금 권민지 선수가 그 리시브에 대한 부담감을 극복을 했습니다. 극복을 하니까 또 이제 공격에 대해서 이제 자신감이 올라왔고요.
네. 말씀하신 대로 견디다 보면은 언젠가는 기회가 오는 것이 이제 배구 경기 아니겠어요.
그렇죠.
김종민 감독 고민이 깊어지겠는데요.
예림아, 그냥 자신이 괜찮아. 어, 뭐가 불안한데. 어, 편하게 하라고. 그 정도는 네가 잡, 잡든가 뭐 먹어. 어, 그냥 공격적으로 가.
괜찮아, 다 커버해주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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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같이 옆에서 좀 도와주고, 어? 어?
김종민 감독 부임 이듬해였던 지난 이천십칠 년도 천안 넵스컵에서 지에스칼텍스와 한국도로공사가 만나서 친구끼리의 경기가 있었잖아요.
네.
아, 당시에는 삼 대 일로 지에스칼텍스가 승리하면서 우승컵의 주인공이 됐었는데, 자, 한 번 더 김종민 감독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좀 이제 점수에선 좀, 어, 밀리고는 있는데 충분히 저력이 있는 팀이죠.
아웃사이더 히터 쪽에서 좀 높이가 좀 낮은 것, 그런 것들을 좀 어떻게 극복을 하게 될지 말이죠.
자, 아, 잘 때려줬고요.
자, 문지원 선수가 일단 볼을 띄웠습니다. 삼 단 넘기고요. 가운데 이해담 시동을 겁니다. 그리고 왼쪽 중심으로 미는 볼. 한 번 더 대각선, 오지영의 멋진 수비.
아, 수비 좋아요.
그대로 반대각선 직선에 가깝습니다.
네.
권민지.
자, 권민지 선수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올라온다면 강하게 때릴 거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고요.
오지영 선수의 별명이 오지구요 오지영 선수잖아요.
오지고요. 네.
정말 수비 잘하네요.
<laughs> 수비 오졌어요. 네.
네.
권민지의 득점. 그러니까 이렇게 베테랑 선수가 수비에서 견뎌준다는 것. 어, 오지영 선수와 임명옥 선수 정말 대표할 만한 그런 리베로들입니다.
어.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공격수들이 큰 힘이 나죠.
블로킹을 뚫었는데요. 왼쪽으로 쏩니다. 한 번 더 약간 가까운 거리고요. 티비로 넘긴 볼. 강타가 필요해 보입니다. 강타를 때렸는데요.
<laughs>
그대로 바깥쪽 밀립니다.
자, 이제 김세인 선수가 이 단 상황에서 밀어친다는 거를 지에스 선수들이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자, 이번엔 김지원 선수가 잘 빼줬죠.
감각적으로 블로킹을 빼버렸던 김지원 세터였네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심리적으로 이겨내는 김세인 선수의 이제 경험인데요.
네.
이번엔 가운데 왼손으로 볼을 넘깁니다. 그리고 권민지, 자 권민지 스파이크!
자,
이번에는 오른쪽 안예림 선수의 블로킹.
안예림 선수는 장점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일단 세터 포지션인데 신장이 좋으면 이게 굉장히 좀 크게 적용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안예림 선수 역시 이 팔 길이 arm span이 굉장히 긴 선수예요.
음, 맞습니다. 네트 위로 많이 올라오죠. 자, 블로킹 높이를 보강을 하고 있는 도로공사고요. 지금 네, 전위에 우수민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다섯 점 차이고요. 백칠십칠 센티미터의 우수민 선수가 보강됐습니다. 그리고 큰 한숨을 쉬었던 안예림. 안예림의 플로터 서브. 자, 길게 밀고 들어갑니다. 왼쪽 스파이크! 권민지 한 번 더 막히는군요.
자, 자, 김종민 감독의 이 용병술이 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해담 선수였나요?
네.
이해담 블로킹. 이번 컵대회 블로킹 두 개째. 차상현 감독의 타임아웃.
잘했어, 잘했어. 이건 뭐 그냥 버려도 되고. 자, 지금부터 집중, 볼 하나하나 집중하고 한 번에 안 끝난다고 생각하고 제이 동작들 다 가져야 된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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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됐어.
지금 잘해주고 있는 선수들은 연습할 때 보면은 A팀과 B팀으로 나눠서 이제 경기를 할 때 B코트에서 땀을 같이 흘렸던 선수들이 상당히 많은 지에스칼텍스인데 그 선수들이 지금 컵대회 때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지에스칼텍스는 제가 또 연습하는 걸 뭐 맨날 보는 건 아니지만 A, B를 구분하지 않고 계속 섞어가면서 훈련을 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뭐 B코트에 있다가 A코트로 왔을 때도 금방 적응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그렇죠.
강소휘 선수, 최은지 선수, 김유리 선수, 한다혜 선수도 지금 경기장에 와 있습니다.
한다희 선수. 오른쪽에 한다희 선수가 또 마스크 쓰고 오래간만에 얼굴을 보네요.
네. 아, 잘 때려줬어요.
네, 권민지.
과감하게 스윙을 해줬습니다.
다섯 점까지 점수가 벌어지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레프트 쪽에서는 직선 쪽이 열리는 도로공사예요.
이 젊은 에너지가 무섭다는 것이 어제 경기 때도 현대건설과의 경기에서 자, 지금도 낮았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초반에 그 젊은 분위기를 잡고 놓치지 않았던 것이 이제 승리의 원인이 됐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실 이제 경기가 계속 지속되기 때문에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좀, 어, 부담이 될 수도 있고 그게 이제 바로 집중력이 조금 떨어지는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세현 선수가 서브를 합니다. 오세현 선수도 서브가 묵직한 편입니다. 이예림이 오른쪽으로, 자, 반대쪽에 셋업합니다.
음, 때리긴 어려워요.
시간차!
아, 늦게 떴는데 오히려 이렇게 공격수 입장에서는 늦게 뜨는 블로킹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무서울 수 있어요.
기다리는 블로킹! 기다리는 블로킹! 자, 마지막에 뜨면서 오수민 선수의 블로킹.
네.
공격수를 잘 따라갔네요.
맞습니다.
십육 대 이십일.
어우, 시원합니다.
세석공!
네.
완벽한 컷샷.
그러니까 지금 지에스칼텍스는 오늘 레프트 선수들이 C퀵보다는 좀 짧게 들어오면서 때려주는 시간차 공격을 많이 보여줍니다.
저희가 앵글샷으로 불렀던 컷샷. 권민지 야무지게 볼을 때리고 있습니다. 이십이 대 십육. 자, 길게 때린 볼. 한 번 더 공격 옵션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자신감이 붙었어요. 권민지.
네. 정말 말씀하신 대로 야무지게 배구를 하고 있는 권민지 선수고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코보컵을 통해서 아웃사이더 히터로 이제 변신을 했는데 너무 잘 소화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우승팀에서 엠브이피가 나오잖아요. 아, 권민지는 좀 욕심낼 수 있겠네요.
네. 욕심 나죠.
이십삼 대 십육입니다. 안예림 선수가 백 석공 시도 블락하우스를 만듭니다. 아직까지 경기 끝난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리고 배구는 또 삼 세트부터라는 말도 있고요. 자, 우수민 선수도 지금 윙 스파이커였기 때문에 충분히 소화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 컵대회 삼 득점을 챙기고 있는 우수민 선수입니다. 자, 가운데 쪽이나 이 사이드 쪽 이해담 선수의 기대감, 서브 득점으로 본인의 이름을 알리는 이해담 선수입니다.
아우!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좀 짧게 떨어지는 서브를 리시버들이 좀 받기가 어려워하고요. 권민지 선수도 아마 많은 리시브를 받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겁니다.
전 호남정유 홍지연 선수의 딸로도 유명했던 이 이해담 선수인데,
네. 아, 오늘 생일인가 봐요.
아, 생일이군요.
네.
생일을 자축하는 서브 득점이 나왔네요.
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세석공 직선타!
아, 시원합니다.
문지훈 선수의 득점 추가합니다. 세트 포인트.
그러니까 지금 문지훈 선수도 그렇고 이전에 권민지 선수도 그랬고 이렇게 직선을 강하게 때릴 수 있는 거는 본인들이 잘 때린 것도 있지만 김지원 선수의 토스가 그만큼 끝이 살아서 길게 왔다는 소리거든요. 이런 호흡이 굉장히 좀 잘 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비시즌 동안에 붉은 땀방울의 지금 결과를 느끼고 있을 겁니다. 한수진 선수는 서브 득점이 아니냐라고 지금 한번 아쉬워했는데요.
네. 한번 볼까요?
비디오 판독을 요청해보는 사상현 감독.
지에스 칼텍스 팀에서 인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한수진 선수의 서브 시도. 자, 프리존 쪽으로 밀린 것 같은데요.
확인 결과 아웃으로 판독되었습니다.
네, 볼 아웃됐습니다.
네.
수비 쪽에 대단한 강점을 갖고 있는 선수죠.
어이, 뭐 한수진 선수는 수비도 수비인데 뭐 토스도 잘하는 선수고요. 사실 이제 신장이 상당히 좀 작지만 공격도 굉장히 잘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이천십팔 시즌에 일 라운드 일 순위로 세트로 팀에 그 영입된 선수예요.
음, 그렇죠. 전 또 이제 학교 후배기 때문에 봤는데, 네, 공격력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렇군요. 문정원의 서브, 오지영 선수가 틀어막습니다. 그리고 왼쪽 스파이크. 자, 블로킹을 뚫고 이 세트도 지에스 칼텍스.
야, 네. 자, 지에스칼텍스는 여전히 뭐 권민지 선수나 문지훈 선수, 유서연 선수 이렇게 삼각편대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세트 문지훈 선수가